많은 사람들이 깨닫는 순간 불편해지고 심지어 두려워지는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말이 가장 많은 사람이 가장 적게 아는 경우가 많다. 자랑을 가장 많이 하는 사람이 사실은 가장 약하다. 그리고 진짜로 무서운 사람은 놀라울 정도로 조용하다. 왜 깊이 아는 사람일수록 말이 줄어들까? 왜 실력이 있는 사람은 굳이 자신을 증명하려 하지 않을까? 그리고 왜 조금 아는 사람들일수록 더 시끄럽고 더 잘난 척하며 남을 가르치려 할까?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다. 200년 전 정약용은 이미 이 모든 것을 꿰뚫어 보았다. 이 사실을 이해하는 순간 당신은 사람을 완전히 다른 시선으로 보게 될 것이며 인생에서 겪지 않아도 될 수많은 아픈 실수를 피할 수 있을 것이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채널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이 더 깊고 가치 있는 영상을 계속 만들어갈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이런 현상을 다산 정약용은 이미 꿰뚫고 있었다. 아는 것이 병이니 모르는 것이 약이다라는 그의 말은 단순히 겸손을 권하는 것이 아니었다. 진정한 지혜로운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이었다. 정약용은 18년간의 유배 생활에서 이 진리를 몸소 체험했다. 자신이 알고 있던 모든 것이 무너지고 새로 배워야 할 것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음을 깨달았다. 그 과정에서 그는 진정한 지혜란 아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모르는 것을 인정하는 용기에서 나온다는 것을 알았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은 바로 이것이다. 정말 똑똑한 사람들이 숨기고 있는 것들 말이다. 그들이 왜 자신의 지식을 자랑하지 않는지, 왜 실력을 과시하지 않는지, 왜 인맥을 드러내지 않는지, 그리고 반대로 왜 무식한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자랑하고 다니는지. 이 차이를 이해한다면 당신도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 알면 알수록 겸손해지는 사람과 조금 알면 교만해지는 사람. 당신은 어느 쪽인가? 첫 번째, 지식과 학문을 대하는 태도다. 아는 척하는 사람들이 가장 즐겨 사용하는 무기가 바로 지식이다. 조금 배웠다고, 책을 좀 읽었다고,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아봤다고 모든 것을 다 안다는 듯이 행동한다. 특히 SNS가 발달한 요즘에는 이런 현상이 더욱 심해졌다. 어디서 주워들은 반쪽짜리 지식으로 전문가 행세를 하는 사람들이 넘쳐난다. 저는 경제학을 전공했는데요. 제가 읽어본 논문에 따르면 외국에서는 이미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어요.
이런 말들로 시작하는 대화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듣고 있으면 그럴듯해 보이지만 자세히 들어보면 깊이가 없다. 표면적인 지식만 있을 뿐 질적인 이해는 부족하다. 반면 정말 아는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할까? 그들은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모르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지 않는다. 한 분야를 깊이 파고들수록 그 분야가 얼마나 방대하고 복잡한지 깨닫게 된다. 그래서 더욱 신중해지고 더욱 겸손해진다. 정약용은 이를 아는 것이 병이니 모르는 것이 약이다라고 표현했다. 많은 것에 취해서 배움을 멈추는 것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일이라는 뜻이다. 진정한 학자는 평생을 배움의 자세로 살아간다. 자신이 모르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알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아는 척하지 않는다. 실제로 각 분야의 진짜 전문가들을 만나보면 이런 특징이 뚜렷하게 드러난다. 의사들은 확실하지 않다는 말을 자주 한다. 변호사들은 경우에 따라 다르다고 말한다. 경영자들은 상황을 더 봐야겠다고 한다. 이들이 무능해서 그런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 분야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함부로 단정하지 않는 것이다. 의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히포크라테스의 격언 중에 아는 것은 적고 배울 것은 많다라는 말이 있다. 2500년 전 고대 그리스에서도 이미 이런 깨달음이 있었던 것이다. 진정한 지식인의 자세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동일하다. 하지만 조금 아는 사람들은 정반대로 행동한다. 대학에서 교양 과목으로 경제학을 한 학기 들었다고 경제 전반에 대해 논평한다. 몇 권의 자기계발서를 읽었다고 인생 상담사가 된다. 유튜브에서 몇 개의 강의를 들었다고 전문가 행세를 한다. 이들의 가장 큰 문제는 자신이 얼마나 모르는지 모른다는 것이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더닝크루거 효과라고 한다. 능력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한다는 현상이다. 반대로 정말 능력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현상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 첫째, 무지는 자신의 무지를 인식하지 못한다. 둘째, 조금 아는 것만으로도 큰 자신감을 얻는다. 셋째, 다른 사람들의 반응에서 자신이 대단하다고 착각한다. 예를 들어보자. 주식을 처음 시작한 사람이 운 좋게 몇 번 수익을 냈다고 하자. 그러면 자신이 투자의 천재라고 생각하기 시작한다. 주변 사람들에게 투자 조언을 하고 SNS에 수익 인증샷을 올리고 투자 카페에서 고수 행세를 한다.
하지만 정말 투자를 오래 해본 사람들은 안다. 단기 수익이 얼마나 운의 요소가 큰지를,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정약용은 평생을 학문에 매진했지만 죽을 때까지 배울 것이 많다는 자세를 잃지 않았다. 75세의 나이에도 새로운 책을 읽고 새로운 사람들과 토론하며 자신의 이론을 끊임없이 수정하고 보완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지식인의 자세다. 먼저 자신이 얼마나 모르는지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 나는 이 분야에 대해 완전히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 분야에서의 성장은 멈춘다. 대신 아직 배울 것이 많다는 자세를 유지해야 한다. 둘째, 함부로 가르치려 들지 말라. 특히 자신이 조금만 아는 분야에서는 더욱 그렇다. 대신 질문을 하라. 이 부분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데요. 혹시 다른 의견은 없을까요? 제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이 당신을 더 현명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셋째, 전문가의 의견을 존중하라. 인터넷에서 몇 시간 검색한 정보와 수십 년간 그 분야에서 일해온 전문가의 지식은 차원이 다르다. 물론 전문가도 틀릴 수 있다. 하지만 그들의 의견에는 오랜 경험과 깊은 통찰이 담겨 있다는 것을 잊지 말라. 넷째, 겸손하게 배우는 자세를 유지하라. 나이가 들고 경험이 쌓이고 지위가 높아져도 배우는 자세만큼은 잃지 말라. 젊은 사람에게도 배울 점이 있고 후배에게도 들을 이야기가 있다. 이런 자세를 가진 사람은 죽을 때까지 성장한다. 마지막으로 지식을 과시하지 말라. 아는 것이 있어도 필요한 때가 아니면 말하지 말라. 상대방이 원할 때만 조언하라. 그리고 조언할 때도 이런 방법도 있더라는 식으로 겸손하게 제안하라. 당신은 틀렸고 내가 맞다는 식으로 말하지 말라. 정약용은 내가 가진 지식은 입으로 하는 자랑거리가 아니다. 본보기가 되고 싶다면 거쳐온 세월로 증명하라고 했다. 지식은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이다. 말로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진짜 똑똑한 사람들이 자신의 지식을 숨기는 이유는 여러 가지다. 첫째, 겸손하기 때문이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모르는지 알고 있기 때문이다. 둘째, 현명하기 때문이다. 지식을 자랑하는 것이 오히려 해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셋째, 여유가 있기 때문이다. 자신을 증명할 필요를 느끼지 않기 때문이다.
반대로 무식한 사람들이 지식을 자랑하는 이유도 명확하다. 첫째, 자신의 무지를 모르기 때문이다. 둘째, 인정받고 싶어하기 때문이다. 셋째, 불안하기 때문이다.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싶어하기 때문이다. 당신은 어느 쪽인가? 아는 것을 자랑하고 싶어 하는가? 아니면 모르는 것을 배우고 싶어 하는가? 이 하나의 차이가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 두 번째, 경험과 실력을 보여주는 방식이다. 저는 20년 경력의 베테랑입니다. 제가 예전에 대기업에서 일할 때 말이죠. 저 같은 사람이 하면 금방 해결될 텐데요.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을 것이다. 자신의 경력과 실력을 입으로 증명하려고 애쓰는 사람들 말이다. 하지만 정말 실력 있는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는다. 그들은 말보다는 행동으로, 자랑보다는 결과로 자신을 증명한다. 굳이 자신의 과거를 들먹이지 않아도 현재의 모습만으로 충분히 인정받기 때문이다. 정약용은 이를 내가 가진 지식은 입으로 하는 자랑거리가 아니다. 본보기가 되고 싶다면 거쳐온 세월로 증명하라고 표현했다. 진정한 실력은 말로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통해 검증받는 것이라는 뜻이다. 실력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어디서 나올까? 가장 큰 차이는 자신감의 근원이다. 자신이 해낸 일들, 극복한 어려움들, 쌓아온 경험들이 자연스럽게 자신감으로 이어진다. 이런 자신감은 겉으로 드러내려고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느껴진다. 반면 실력이 부족한 사람들의 자신감은 외부에서 나온다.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아야만 자신감을 느낀다. 그래서 자꾸 자신의 경력이나 학력, 과거의 성공담을 들먹인다. 자신을 포장하고 과장해서 더 대단해 보이려고 한다. 예를 들어보자. 정말 요리를 잘하는 사람은 저는 요리를 정말 잘해요라고 말하지 않는다. 대신 직접 요리해서 보여준다. 맛있는 음식으로 사람들을 감동시킨다. 굳이 자신의 실력을 말로 설명할 필요가 없다. 결과물 자체가 증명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요리를 못하는 사람은 다르다. 저는 집에서 항상 요리해요. 제가 만든 요리를 먹어본 사람들이 다 맛있다고 해요. 저희 어머니가 요리를 정말 잘하셔서 저도 어릴 때부터 배웠어요. 라고 말한다. 하지만 정작 요리를 해달라고 하면 핑계를 대며 피한다. 이런 현상은 모든 분야에서 나타난다. 정말 운동을 잘하는 사람은 자신의 운동 실력을 자랑하지 않는다. 대신 꾸준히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정말 일을 잘하는 사람은 자신이 얼마나 능력 있는지 말하지 않는다. 대신 맡은 일을 완벽하게 처리한다.
정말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자신의 학력이나 성적을 자랑하지 않는다. 대신 깊이 있는 지식과 통찰을 자연스럽게 드러낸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 첫째, 진짜 실력 있는 사람들은 결과로 말하는 것이 더 강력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아무리 말을 잘해도 결과가 따라주지 않으면 신뢰를 잃는다. 반대로 말은 적게 해도 결과가 좋으면 자연스럽게 인정받는다. 둘째, 그들은 자신의 실력에 대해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있다. 자신이 잘하는 것과 부족한 것을 정확히 안다. 그래서 허세를 부릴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 부족한 부분은 솔직하게 인정하고 잘하는 부분은 자연스럽게 드러낸다. 셋째, 그들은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다. 한 번의 자랑으로 얻는 일시적인 인정보다는 꾸준한 노력으로 쌓아가는 진정한 신뢰가 더 가치 있다는 것을 안다. 넷째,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실력도 인정할 줄 안다. 자신만 뛰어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각자의 강점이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배우려고 한다. 정약용의 삶을 보면 이런 특징들이 잘 드러난다. 그는 자신의 학식을 자랑하기보다는 실제로 도움이 되는 제도와 정책을 제안했다. 목민심서, 경세유표, 흠흠신서 같은 작품들을 통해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대안을 제시했다. 말로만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대안까지 함께 제시한 것이다. 또한 그는 자신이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는 겸손하게 인정했다. 서양의 과학기술에 대해서도 편견 없이 받아들였고 중국의 새로운 학문에 대해서도 열린 마음으로 배웠다. 이런 자세가 있었기 때문에 그는 당대 최고의 실학자가 될 수 있었다. 반면 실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할까? 그들은 항상 자신의 과거를 들먹인다. 예전에 내가 했던 일이 지금의 성공 기반이 되었다. 내가 없었으면 그 프로젝트는 실패했을 것이다. 나는 원래 이런 일에 타고난 재능이 있다고 말한다. 이들의 가장 큰 문제는 현재에 집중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과거의 영광에만 매달려 있고 현재의 과제는 제대로 해결하지 못한다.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하지도 않고 자신의 방식만 고집한다. 또한 이들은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인정하지 못한다. 누군가 좋은 성과를 내면 운이 좋았다. 환경이 좋았다. 나도 그런 기회만 있었으면이라고 말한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기보다는 외부 요인을 탓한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일해본 경험이 있다면 얼마나 피곤한지 알 것이다.
일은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핑계만 늘어놓는다. 문제가 생기면 다른 사람 탓을 하고 성공하면 자신의 공로라고 주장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진짜 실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먼저 말보다는 행동에 집중하라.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고 싶다면 말로 하지 말고 결과로 보여주라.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말로만 하지 말고 직접 실행해보라. 실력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 실력으로 실제 문제를 해결해보라. 둘째, 과거보다는 현재에 집중하라. 과거의 성공은 그때의 성공일 뿐이다. 중요한 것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다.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말고 현재의 도전에 집중하라. 셋째, 겸손하게 배우는 자세를 유지하라. 아무리 경험이 많아도 배울 것은 항상 있다. 특히 변화가 빠른 현대사회에서는 더욱 그렇다. 새로운 기술, 새로운 방법, 새로운 관점을 받아들일 수 있는 유연성을 가져라. 넷째, 다른 사람들의 실력을 인정하라. 자신만 뛰어나다고 생각하지 말라. 각자 다른 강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서로 배우고 보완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라. 다섯째, 꾸준함을 유지하라. 진짜 실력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매일매일의 작은 노력들이 쌓여서 만들어진다. 화려한 성과보다는 꾸준한 발전을 추구하라. 여섯째, 피드백을 받아들이라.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고 건설적인 비판을 받아들여라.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자세가 진정한 성장으로 이어진다. 마지막으로 목적을 명확히 하라. 무엇을 위해 실력을 키우고 있는가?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인가? 아니면 정말 의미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인가? 목적이 명확할 때 진정한 실력이 나온다. 정약용은 자신의 학문적 성취를 자랑하기 위해 공부한 것이 아니었다. 백성들의 삶을 개선하고 나라를 발전시키기 위해 공부했다. 이런 명확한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18년간의 유배 생활에도 굴복하지 않고 계속해서 연구하고 저술할 수 있었다. 진짜 실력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을 숨기는 이유는 간단하다. 숨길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그들의 실력은 이미 그들의 작품과 결과물을 통해 충분히 증명되고 있다. 굳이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알아본다. 반면 실력 없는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는 이유도 명확하다.
그것 말고는 자신을 드러낼 방법이 없기 때문이다. 결과물로는 증명할 수 없으니까 말로라도 포장하려고 하는 것이다. 당신은 어느 쪽이 되고 싶은가? 말로 증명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결과로 보여주는 사람인가? 세 번째, 인간관계와 인맥을 다루는 방식이다. 저는 시장님과 개인적으로 친한 사이예요. 제가 아는 국회의원이 있는데요. 우리 회사 사장님이 저를 정말 신뢰해요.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들을 만난 적이 있을 것이다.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과 아는 사이인지 과시하려는 사람들 말이다. 하지만 정말 인맥이 좋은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이 누구와 아는 사이인지 함부로 드러내지 않는다. 오히려 조용히 필요할 때만 그 관계를 활용한다. 자랑거리로 여기지 않는다. 정약용은 겸손은 사람이 머무르게 하며 칭찬은 사람을 가까이 하게 한다고 했다. 진정한 인간관계는 서로를 존중하고 아껴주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뜻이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이용하는 관계는 진정한 인맥이 아니다. 진짜 인맥이 좋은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몇 가지 공통점이 있다. 첫째, 그들은 먼저 베푼다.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요구하기 전에 먼저 도움을 준다. 이런 사람들 주변에는 자연스럽게 좋은 사람들이 모인다. 둘째, 그들은 진심으로 상대방에게 관심을 갖는다. 단순히 자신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에게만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사람 자체에 관심을 갖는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듣고 어려울 때 진심으로 위로한다. 셋째, 그들은 오래 지속되는 관계를 만든다. 일회성 만남이 아니라 평생 지속될 수 있는 관계를 추구한다. 이런 관계는 서로에게 진정한 도움이 된다. 넷째, 그들은 상대방의 사생활을 존중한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고 해도 함부로 사적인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하지 않는다. 이런 신뢰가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든다. 다섯째, 그들은 상대방이 힘들 때 외면하지 않는다. 이런 사람들은 굳이 자신의 인맥을 자랑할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 그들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그들의 인품을 증명해 주기 때문이다. 또한 그들은 관계를 이용의 대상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함부로 드러내지도 않는다. 정약용의 인간관계를 보면 이런 특징이 잘 드러난다. 그는 유배지에서도 많은 사람들과 진정한 관계를 맺었다. 지역의 백성들, 지역의 선비들, 그리고 자신을 찾아오는 제자들과 깊은 유대를 형성했다. 이들과의 관계는 단순한 이해 관계가 아니라 진정한 신뢰와 존경의 바탕을 둔 것이었다.
특히 그는 자신보다 신분이 낮은 사람들에게도 진심으로 대했다. 농민들에게서 실제 농사 경험을 배우고 지역의 토박이들에게서 풍속과 문화를 익혔다. 이런 겸손한 자세가 있었기 때문에 그는 18년간의 유배 생활을 견딜 수 있었고 후에 돌아와서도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을 수 있었다. 반면 인맥을 자랑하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보일까? 그들의 가장 큰 문제는 관계를 수단으로 본다는 것이다. 상대방을 한 명의 인격체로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도구로 본다. 이런 사람들은 상대방의 지위나 영향력에 따라 태도를 달리한다. 자신보다 높은 사람에게는 아부하고 낮은 사람에게는 무시한다. 이런 모습을 보인 사람들은 결국 진정한 신뢰를 얻지 못한다. 또한 이들은 자신이 알고 있는 유명한 사람들의 이름을 함부로 거론한다. 저는 누구누구와 친한 사이예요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권위를 높이려고 한다. 하지만 이런 행동은 오히려 자신의 격을 떨어뜨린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들이 다른 사람들의 사생활까지 이용한다는 것이다. 누구누구가 이런 문제가 있대요. 그 사람은 사실 이런 사람이에요라는 식으로 말한다. 이런 사람들과는 진정한 관계를 맺기 어렵다. 자신도 언제 그런 식으로 이야기될지 모르기 때문이다. 이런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은 일방적이라는 것이다. 자신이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상대방이 어려울 때는 외면한다. 이런 관계는 오래 지속될 수 없다. 결국에는 모든 사람들이 그들을 멀리하게 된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진정한 인맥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 먼저 진심을 다하라. 상대방에게 관심을 갖고 그 사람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라. 단순히 자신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얻으려고 하지 말고 그 사람 자체에 대해 알아가려고 노력하라. 둘째, 먼저 베풀어라. 상대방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하기 전에 먼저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라. 작은 도움이라도 진심으로 주는 것이 관계의 시작이다. 셋째, 꾸준함을 유지하라. 일회성 만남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계를 만들어가라. 가끔씩 안부를 묻고 특별한 날에는 축하나 위로의 메시지를 보내라. 넷째, 비밀을 지켜라. 상대방이 털어놓은 개인적인 이야기를 함부로 다른 사람들에게 하지 말라. 이런 신뢰가 관계의 기반이 된다. 다섯째, 겸손하라. 자신보다 나이가 적거나 지위가 낮다고 해서 무시하지 말라. 모든 사람에게는 배울 점이 있다. 이런 겸손한 자세가 더 많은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를 만들어준다. 여섯째, 장기적으로 생각하라. 당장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관계를 소홀히 하지 말라. 인간 관계는 언제 어떤 형태로 도움이 될지 모른다.
그리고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해도 그 자체로 가치가 있다. 일곱째, 자신의 인맥을 자랑하지 말라. 아무리 좋은 사람들과 친하다고 해도 함부로 드러내지 말라. 오히려 그런 겸손함이 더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다. 여덟째, 상대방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라. 질투하거나 시기하지 말고 진심으로 기뻐해주라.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 주변에는 성공하는 사람들이 모인다. 아홉째, 어려울 때 외면하지 말라. 상대방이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 피하지 말고 오히려 더 관심을 갖고 도와주라. 이런 때의 도움이 평생 잊혀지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자연스럽게 관계를 발전시켜라. 억지로 친해지려고 하거나 급작스럽게 가까워지려고 하지 말라. 시간을 두고 자연스럽게 관계가 깊어질 수 있도록 하라. 정약용이 만든 인간관계들을 보면 이런 원칙들이 잘 드러난다. 그는 상대방의 신분이나 지위에 상관없이 진심으로 대했고 오랜 시간에 걸쳐 깊은 신뢰관계를 만들어갔다. 그래서 그가 죽은 후에도 그를 그리워하고 기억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진짜 인맥이 좋은 사람들이 자신의 관계를 숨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다. 첫째, 상대방을 보호하기 위해서다. 함부로 다른 사람들에게 관계를 드러내면 상대방에게 피해가 될 수 있다. 둘째, 관계 자체를 소중히 여기기 때문이다. 진정한 관계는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소중히 간직하는 것이다. 셋째, 겸손하기 때문이다. 자신이 좋은 사람들과 알고 지낸다고 해서 자신이 대단한 사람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다. 반면 인맥이 부족한 사람들이 자신의 관계를 과시하는 이유도 명확하다. 첫째, 자신감 부족이다. 자신의 실력만으로는 인정받기 어렵다고 생각해서 다른 사람들의 권위를 빌리려고 한다. 둘째, 관계를 잘못 이해하고 있다. 관계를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포장하는 수단으로 본다. 셋째, 즉시 효과를 보려고 한다. 오랜 시간에 걸쳐 관계를 만들어 가기보다는 당장 뭔가 보여주려고 한다. 당신의 인간관계는 어떤가? 진정한 관계인가? 아니면 이용하는 관계인가? 상대방이 힘들 때도 함께할 수 있는 관계인가? 아니면 좋을 때만 가까이 하는 관계인가? 이 세 가지, 즉 지식과 학문을 대하는 태도, 경험과 실력을 보여주는 방식, 인간관계와 인맥을 다루는 방식에서 똑똑한 사람과 무식한 사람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난다.
똑똑한 사람들은 자신이 얼마나 모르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겸손하다. 자신의 실력을 말로 증명하려 하지 않고 결과로 보여준다. 인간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함부로 드러내지 않는다. 반면 무식한 사람들은 자신의 무지를 모르기 때문에 교만하다. 실력은 부족하면서 말로는 대단한 척한다. 인간관계를 자랑거리로 여기고 함부로 과시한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삶은 크게 달라질 수 있다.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는 당신의 선택이다. 정약용은 75년의 생애 동안 이런 원칙들을 지켜나갔다. 그래서 그는 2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다. 그의 지혜는 시대를 초월해서 우리에게 여전히 유효한 가르침을 준다. 당신도 오늘부터 이런 자세로 살아가 보라. 아는 것보다는 모르는 것에 관심을 갖고 말보다는 행동으로 자신을 증명하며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함부로 과시하지 말라. 그러면 당신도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 많이 가진 것을 숨기는 사람과 없는 것을 있는 척하는 사람. 당신은 어느 쪽을 선택할 것인가? 정약용의 마지막 시에는 이런 구절이 있다. 평생 부끄럽지 않게 살려고 노력했으니 죽어서도 후회가 없다. 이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이 남길 수 있는 최고의 유언이 아닐까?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다산의 지혜는 앞으로도 당신의 삶에 빛이 되는 소중한 한마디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마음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